안녕하세요, 연남입니다. 현재 일본 내에서 코로나 대응과 관련하여 부정적인 내용이 언론과 방송을 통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4월 7일에는 도쿄 등 7개 지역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4월 8일에는 한국식 검사 방식 도입을 검토하다가 드디어 드라이브스루를 포함한 한국식 도입을 할 것 같다는 아베 주변의 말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배경에는 점점 악화되는 일본 내 목소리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게시된 다른 기사들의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비상사태가 너무 늦고 코로나보다 아베가 더 무섭다. 아베 정권을 불가능한가. 의료 붕괴를 막을 수 없다는 등 현재 일본이 어느 정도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을 흉내낸다면 죽음을 선택하는 것이 애국자. 좋아서 죽을 매수이 키읔.
이것은 제대로 미국의 지시야. 한국 방식으로 해라라는 말을 따를 수밖에 없어.
매투이 검사하면 의료 붕괴가 일어날 거야. 과연 이 녀석은 웃는다 키읔.
한국을 바보 취급하고 있으면 바로 바보. 퇴원한 사람을 제외한 환자에서 추월했으니 한국은 점점 줄고 일본은 점점 증가하고 있는.
누구야, 한국인의 대응을 바보 취급하는 녀석이.
드라이브 스루는 일본 기원.
진심으로 한국을 흉내하면 애국계의 지지 기반이 흔들린다라는 이유로 보이콧 계속했던 것 같아.
독단적 저항력 매수입들 구제불능 멍청이들 코로나 검사 받을 때마다 집에서 히키코모리 그대로 죽어있을 거야.
병원으로 돌리면 병원 입구와 통로 및 대합실이 비결 영역이 되기 때문에 외부의 드라이브 스루는 플러스라는 생각.
한국에 최신 박스식 검사장도 있으면 부탁하고 싶다.
이것도 왠지 일본식이라고 어필하고 세계가 일본을 칭찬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말하기 시작하겠지.
우익은 이용 안 할 거지? 크크.
역시 한국을 쫓아가는 수밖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열등민족.
이거 어떻게든 드라이브 스루 검사의 기원은 일본 걸로 할 수 없을까?
넷, 우익, 드라이브스루 방식은 일본이 기원.
의지도 없고 후진국은 후진국 나름대로 솔직히 옆에 선진국을 본받았으면 좋았을 것을.
지금도 경증이 쇄도하고 의료자원 붕괴라고. 이제 의사가 병원에서 코로나 감염으로 쓰러져 의료 붕괴 단계에 들어가 있는데.
검사하지마, 의료 붕괴될 거야.
이미 드라이브스루 검사의 기원은 일본이라고 말하는 모양. 민주당 정권 시절에 훈련하고 있던 거라고.
고집 피우지 않고 한국을 표절했으면 감염자도 줄일 수 있었는데 우익 정권 머리가 너무 나빠서 눈물.
네, 위상이 달라졌다. 이제는 친한.
BBC나 PBS를 봐도 한국의 대응을 칭찬하고 있어도 일본을 칭찬하는 곳은 없어.
신천직원이 있었는데도 여기까지 봉쇄한 건 대단해. 만약 신천직원이 없었다면 더욱 더 적었단 거라고.
한국은 오늘부터 신학기 시작. 전국의 중고등학교는 등교하지 않고 온라인 수업. 물론 모든 집에 초고속 인터넷 있어. 이제 와서 빈곤 가정의 와이파이 공유기 배부 발표한 일본과 다르다.
아직 코로나 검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빠르게 급증하고 있는 일본인데요. 기운 빼고 좋은 건 가져다 썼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